안녕하세요, 이목구영입니다. 자, 보기만 해도 시원한, 예, 쿨 티셔츠입니다. 예, 이엑스 드라이. 예. 자, 뭐 소재, 예, 냉감 소재, 예, 빨리 흡수하고 빨리 건조시켜버리는, 예. 그리고 이 자체가, 자체가 통풍 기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티셔츠 자체가, 예, 상당히 뭐 시원합니다. 그냥 입고 계시면은 지금 같은 뭐 날씨, 특히 한낮에, 예, 한낮에 뭐 파라솔을 펼쳐놓고 파라솔 밑에 있어도, 예, 지금 뭐 덥습니다. 예. 바람이 좀 불어주면 그나마 다행인데, 어, 바람도 없고 하면은, 예, 뭐 상당히 더운 날씨고요. 자, 얘도 지금 뭐 따로 설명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뭐 이엑스쿨, 예, 이 브랜드, 이 브랜드에서 개발한 소재들, 예, 또 냉감 티셔츠 소재들, 또 특별히 또, 예, 개발한 소재들이 많이 있는데, 예, 접목시켜 가지고 한여름에, 예, 가장 시원하게, 예, 지금, 예, 사이즈가 좀 이렇게 빠지기 시작하는데, 어, 뭐 필요하신 분들, 제가 냉감 티셔츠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예, 많이 추천을 드렸지만 어차피 뭐 땡처리로 나오는 이런 티셔츠들 수량이 뭐 몇 개씩 없습니다. 예, 몇 개씩 없다 보니까 뭐 구매하신 분도 계시고요. 뭐 구매를 처음부터 생각 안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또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 몇 장씩 없다 보니까, 예, 본인의 사이즈에 맞는 사이즈 뭐 구매 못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뭐 필요하신 분들은 뭐 브랜드 검증 같은 거, 예, 그리고 뭐 품질 검증 같은 거, 성능 검증 같은 거, 예, 그런 거는 뭐 전혀 뭐 의심의 여지가, 예, 없는 거니까, 이 소재로 만든 티셔츠, 예, 저 같은 경우 뭐 늘상 착용을 하고 있고요. 예, 뭐 햇볕이 강렬하게 내려지는데 피치 못하게 뭐 파라솔을 피지 못한다든지, 예, 특히 뭐 루어 낚시 같은 경우 좀 그렇죠. 예, 뭐 루어 계열 쪽 낚시 같은 경우는 뭐 워킹하면서 이렇게 또 포인트 이동도 많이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뭐 피치 못할 그런 경우에도 착용하고 있으면은 어지간한 뭐 낚시 전용으로 나온 뭐 드라이 아이스 뭐 티셔츠 같은 거, 예, 뭐 수입 브랜드 같은 티셔츠, 예, 그런 성능 못지 않습니다. 예. 낚시 쪽은 거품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등산도 거품이 많은데 등산 브랜드 쪽은 좋은 점이, 예, 이월이 되고 하면은 이렇게 획기적인 가격으로 떨어진다는 거죠. 예, 낚시 쪽은 뭐 죽어라 뭐 떨어지지 않는 거. 자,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그레이를 보여드리는 거는, 예, 지금 그레이 쪽으로 지금 사이즈가 뭐 다 있어요. 예. 구십오부터 어 뭐 그레이 백십까지 다 있고요. 예.
지금 뭐 나머지는 네이비 뭐 구십오, 백, 레드 구십오 이렇게 나왔는데, 뭐 그레이를 하신다 그러면은, 예, 지금 보여드린 뭐 구십오부터 백십까지 뭐 큰 사이즈까지 다 있으니까, 예, 출시가 뭐 칠만 팔천 원, 판매가 팔천 원 거의 뭐 구십 퍼센트입니다. 예. 낚시 쪽은 이렇게 할인을 안 하는 게, 예, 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쉽습니다. 예, 저렇게 좀 뭐 이월이 되고 몇 년, 지금 뭐 낚시 같은 브랜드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십 년 전에 출시했던 뭐, 예, 뭐 낚시복 같은 거, 내피 같은 것도 지금 뭐 할인율이 뭐 오십 퍼센트도 안 돼요. 예, 보면은. 예, 그런 거 보면 좀 아쉽고요. 뭐 그건 뭐 판매자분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뭐 할 수도 없는 거니까. 자, 뭐 그러면 대안을 찾으면 됩니다. 예. 얘도 지금 뭐 그냥 코드 번호만 치시면 되고요. 어, 레드페이스, 예, 일팔삼일공이공, 일팔삼일공, 예, 요렇게만 치시면 됩니다. 숫자만 치시면 됩니다. 뒤에 코드 번호. 예, 뒤에 레드페이스 띄우시고 일팔삼일공 코드 번호만 이렇게 치시면 되고요. 어, 그럼 레드페이스도 이렇게 뜹니다. 예, 팔천 원. 두 가지가 뜨죠. 팔천 원. 자, 지금 레드페이스 신상으로 나온 티셔츠도 가격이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예, 지금 레드페이스 뭐 쿨 티셔츠 이렇게 쳐보시면은 출시가 팔만 원에서 뭐 할인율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뭐 해가지고 티셔츠, 레드페이스도 티셔츠 한 장에 지금 어마어마하게 뭐 낚시 브랜드랑 동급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예, 이월이 되니까 이렇게 획기적으로 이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거고요. 어, 팔천 원 그대로 클릭하고 들어가시고요. 예, 여기 지금 뭐 패션 플러스부터 지마켓 옥션 이렇게 쭉 팔천 원대 내려가니까, 어, 뭐 약간 뭐 가격이 몇백 원 더 비싸더라도 여기서 뭐 획기적으로 뭐 더 할인율이 높다 그러면 원하시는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날씨가 뭐 낮에는 무더운데 어저께도 이렇게 밤에는, 예, 밤에는 또 뭐 이렇게 아직까지도, 예, 다운 점퍼를 뭐 입고, 예, 낚시를 해야 되는데 밤에 또 갑자기 또 이렇게 기온이 확 내려갑니다. 예. 자, 뭐 아직까지도 간절기라는 말을 써야 할 정도로 낮과 밤의 차가, 기온차가 크니까, 어, 뭐 출조하시는 분들, 뭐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 예, 안전에 유의하시고요. 예, 건강 유의하셔가지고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